안녕하세요. 주식애소리의 애소리입니다. 네, 우선 이번 영상 시작하기 전에요. 10월 공모주 영상의 오류부터 바로 잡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두 가지 실수를 했는데, 첫 번째, GMB SN 엔지니어링의 유통가능 물량을 잘못 기재했더라고요. 다시 한번 체크해 주시고 유통가능 금액도 617억 원 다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두 번째, 엔캠도요. <laughs> 유통가능 주식수를 잘못 적었어요. 정말 죄송합니다. 그래서 계산한 유통가능 금액에 좀 큰 차이가 나거든요. 2천억 원을 넘기게 되고요. 조금 무거운 주식이 될 것 같아요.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총 정리된 부분에서도 연보라색으로 체크한 유통가능 물량, 금액 부분 다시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앞으로 실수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댓글을 달아주신 거 보니까 미래에셋증권은 20일 제한에 걸린 경우에 신한솔 앱을 통해서 만들 수 있다고 하거든요. 지난번에 근데 제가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안 됐었어요. 20일 제한에 걸린 경우에 미래에셋은 안 되더라고요. 근데 가능한지 혹시나 20일 제한 걸린 분들은 시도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지아이텍 분석을 조금 더 상세히 해보도록 할게요. 2차전지와 수소, 이 시장이 사랑하는 핫한 테마를 모두 포함하고 있어서 벌써 기대하고 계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아이텍은 2차전지용 슬롯 다이를 제작하는 업체예요. 2차전지나 수소전지의 공정 프로세스를 보시면 첫 번째, 양극재와 음극재를 기재에 도포하고 일정 크기로 절단하는 전극 공정을 거치게 되고요. 그 다음 제작된 극판을 캔 또는 파우치에 넣어서 2차전지의 형태를 만들게 되죠. 이게 조립 공정이고요. 그 다음 충방전을 통해서 전지를 활성화시키고 불량품 선별, 전지 등급에 부여를 하는 이런 화성 공정을 마지막으로 거치게 됩니다. 이 중에서 슬롯 다이가 필요한 공정은 어디일까요? 네, 첫 번째 공정, 전극 공정이에요. 전극 공정도 아래 사진을 보면 여러 가지 프로세스를 거치게 되는데요. 그 중에서 양극재와 음극재를 균일하게 도포할 수 있게끔 하는 그런 코팅 공정에 슬롯 다이가 필요합니다. 지아이텍이 이 슬롯 다이를 만드는 거죠. 구조까지 저희가 뜯어볼 필요는 없고요. 슬롯 다이의 역할을 보면 2차전지 전극재를 머리카락 두께의 20분의 1 수준인 정말 정말 가는 5마이크로미터로 아주 얇게 알루미늄과 구리 박막에다가 분사하는 역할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이 과정에서 전극재를 균일하면서도 빠르게 뿌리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과거에 경쟁사가 1분에 60m 속도로 분사하던 것을 분당 100m 수준으로 끌어올리면서 주목을 받게 됐다고 합니다. 이 기술력은 고객사를 보면 어느 정도 인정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SK이노베이션, LG에너지솔루션, 그리고 BMW의 2차 전지를 생산하는 노스벨트까지 주요 고객사로 두고 있거든요. 국내 배터리 3사 중에 2개 회사에나 납품을 하고 있다는 거고, 또 노스벨트 측에서도 먼저 지아이텍에 도움을 요청했다고 하니까요. 기술력은 인정할 수밖에 없는 회사인 것 같아요. 자, 2차전지용 슬롯 die 말고도 디스플레이용 슬릿 노즐이라는 것도 제조를 하는데요. 디스플레이 공정도 그림을 보시면 굉장히 다양합니다. 각 공정을 다 파악할 필요는 없겠고요. 이 중에 감광액을 도포할 때 슬릿 노즐이 필요하게 되는 거예요. 아래 그림처럼 디스플레이 패널 위에다가 코팅액을 균일하게 쭉 분사하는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주요 고객사로는 삼성 디스플레이 장비 제작사인 세메스를 두고 있습니다. 삼성 디스플레이가 공장의 신규 투자와 중소형 OLED 패널 생산기기의 전환 계획을 가지고 있어서요. 이 부분에서 좀 매출 증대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사업 영역, 리페어예요. 수리, 보수, 수선 이런 뜻을 가지고 있죠. 네, 말 그대로요. 생산 공정에 이미 적용이 돼서 사용 중인 슬롯 다이와 슬롯 노즐에 문제가 발생하게 되면 다시 지아이텍이 재입고해서 수리와 재생 작업을 거친 뒤에 고객사에 다시 재공급을 해줍니다. 이 리페어 주기는 기존에 1에서 2년 정도가 됐었는데 최근에 6개월까지 주기가 좀 감소했어요. 2차 전지의 니켈 함량이 증가하는 추세인데 니켈이 좀 마모도가 높은 소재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주기가 짧아진 영향이 있습니다. 자, 유지보수 비용으로는 판매 가격의 30% 정도를 받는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렇게 신규 수주부터 리페어까지 이어지는 지속적인 매출 창출이 되는 모델을 가지고 있다는 거, 요거 자체도 장점이 되겠고요. 그리고 슬롯 다이와 슬릿 노즐의 리페어 사업은 국내에서 유일하게 지아이텍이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를 통해서 좀 기존 고객을 묶어두는 그런 lock-in 효과를 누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크게 세 가지 사업 영역을 가지고 있는데 매출액 비중은 슬롯 다이가 68.67%로 가장 높습니다. 그 뒤를 리페어가 25.83% 차지하고 있고요. 슬릿 노즐의 비중은 점차 조금 줄어드는 추세기는 하네요. 아무래도 2차전지 쪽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그렇겠죠.
그리고 보시면 상위 4개 회사에 대한 매출 의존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올해 반기 기준으로 89.25%나 되네요. 근데 전방산업의 특성상 이렇게 매출처가 편중될 수밖에 없죠. 2차전지는 LG에너지솔루션, 삼성 SDI, SK이노베이션이 거의 다 잡고 있고 디스플레이는 삼성 디스플레이와 LG디스플레이의 영향력이 가장 크니까요. 어떻게 보면 이렇게 대형 회사들을 고객사로 잡고 있기 때문에 안정적인 매출처를 확보했다고 볼 수도 있겠고요. 반면에 또 매출처의 종속적인 사업 구조를 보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요거는 단점으로 볼 수 있겠어요. 혹시 앞으로 2차전지의 최전방 산업인 완성차 제조업체 쪽에서 2차전지에 대한 가격 인하 압력을 준다면 연쇄적으로 지아이텍까지도 부정적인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거, 요거는 알고 있어야 되겠네요. 자, 이런 매출처 편중 위험을 좀 완화시키기 위해서 회사가 새로운 분야의 진출을 준비하고 있기도 합니다. 수소 전지용 슬롯 다이와 코팅 장비까지 그 영역을 확대하고 있거든요. 현재 몇몇 주요 업체들하고 파일럿 테스트를 진행 중이라고 하고요. 이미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회사 측에 따르면요. 기사를 또 찾아보니까 2021년 수소 모빌리티 플러스 쇼에도 참가를 했더라고요. 부스에서 수소 전지용 슬롯 다이하고 주문 제작 슬롯 다이, 약액 공급 장치 이런 것들을 선보였다고 하니까 수소 쪽에서도 고객사를 앞으로 잘 확보만 한다면 매출 확대, 매출처 편중 위험을 조금 줄이는 그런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참 매력적이네요. 그래서 회사의 점유율이 궁금해졌는데 주요 경쟁사들이 대부분 비상장 회사라서 점유율 파악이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슬롯 다이의 국내 경쟁사는 DH, 창성테크 정도가 있고요. 슬릿 노즐의 국내 경쟁사는 나래나노텍, 이 회사가 LG 디스플레이용 슬릿 노즐을 담당하고 있대요. 그리고 대동정공 정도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슬롯 다이와 슬릿 노즐만 전문으로 하는 기업은 국내에는 거의 없는 상태예요. 몇 개의 기업이 과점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정확한 점유율 파악은 어렵지만 지아이텍이 LG에너지솔루션하고 SK이노베이션의 슬롯 다이를 과점하고 있으니까 어느 정도 시장 선도적인 지위를 갖췄다라고 평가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네, 마지막 이번 공모자금은 근무 여건 개선을 통한 신규 우수인력 유치를 목적으로 천안 BIT 산업단지에 사옥을 이전한다고 하고요. 나머지 또 해외 지사 설립, 원재료 매입, 차입금 상환, 연구 개발비 등의 자금이 쓸 예정입니다.
여기까지 제가 간단히 정리를 해봤으니까 글로 다시 한번 읽어봐 주시고요. 어쨌든 시장이 너무나도 사랑하는 2차전지와 수소 테마를 모두 가지고 있다는 게 굉장히 매력적이기는 합니다. 네, 다음으로 실적 볼게요. 기술력과 경쟁력이 실적으로 입증이 되는 것 같아요. 매출액 연평균 성장률 39.4%를 보여주고 있고요. 특히 2020년에 순이익이 굉장히 확 늘어났어요. 2차전지 붐의 영향이 있었겠죠. 근데 2021년 상반기에는 다소 주춤한 모습입니다. LG화학과 SK이노베이션의 소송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부정적인 영향이 다소 있었다고 하고요. 작년 하반기부터 임직원 채용을 본격적으로 확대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고정비 효과도 좀 발생한 것 같습니다. 영업이익률과 당기순이익률이 2020년 대비해서 감소하기는 했는데 그래도 영업이익률 23% 정도면 좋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2021년 수익성이 떨어진 이후에는 원재료 가격 상승의 영향도 조금 있을 것 같거든요. 주요 원재료는 STS630 스테인리스 강이고요. 스테인리스 강은 니켈이 상당 부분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니켈 가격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그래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니켈 가격이요, 9월 10일에 7년 만에 최고치를 찍었어요. 2차 전지용 니켈 수요가 넘치는 데다가 공급 문제까지 겹치는 바람에 아주 꾸준히 가격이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 표를 보시면 당연히 STS630의 단가도 상승하게 된 거죠. 원재료의 단가가 상승하면 수익률은 당연히 떨어질 수밖에 없는 구조죠. 제품 가격 인상으로 바로 반영이 되지 않는 한. 근데 다행히 회사가 가격 상승에 대비해서 선제적으로 2021년에 재고를 확 늘려놓은 상황이고요. 니켈 가격이 아무래도 당분간 상승이 계속될 것 같기는 한데 공모자금 활용해서 원재료도 좀 미리 잘 확보해 놓기를 바랍니다. 네, 유동 비율이나 부채 비율은 모두 업종 평균 대비해서 매우 양호한 상황이고요. 공모자금을 차입금 상환에 일부 또 사용을 한다고 했으니까 부채 비율과 차입금 의존도는 앞으로 더 개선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넘어가서 공모 관련 핵심 내용만 빠르게 살펴볼게요. 총 270만 주를 공모하고요. 공모가 밴드는 11,500원에서 13,100원을 제시했고 공모가 상단 기준의 총 공모 금액은 약 354억 원, 예상 시총은 약 1,032억 원 정도가 됩니다. 일반 청약자에게 배정된 물량은 25% 기준 67만 5천 주고요. 청약은 12일부터 13일까지 진행이 되고 환불은 10월 15일에 바로 됩니다. 청약은 미래에셋 증권에서 가능하고요.
이번 공모는 신주 모집 74.07%, 구주 매출 25.93%로 진행이 됩니다. 이인영 대표가 70주를 매출로 내놨어요. 그래서 이번 IPO를 통해 대표가 최소 80억 원 이상을 챙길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조금 아쉽죠? 공모자금의 일부는 이인영 대표의 주머니로 들어가게 되니까요. 네, 넘어가서 우리 사주 조합의 총 공모 주식 수의 10%를 배정했는데 이렇게 작은 회사들은요, 사전에 수요 조사를 거쳐서 딱 그에 맞는 수량을 보통 배정을 하거든요. 그렇다고 치면 1인당 배정 금액이 약 0.39억 원 정도가 되는 거예요. 아주 부담이 없는 수준은 아니죠. 평균 연봉이 0.4억에서 0.5억 원 정도임을 감안하면. 그래서 우리 사주의 청약률이 100%가 된다면 굉장히 좋은 결과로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상장 직후에 유통가능 주식 수. 총 상장 예정 주식수 대비해서 30.83%가 되겠고요. 금액으로 계산하면 318억 원 정도 됩니다. 기존 주주의 물량 없고요. 1개월 뒤에 추가로 풀릴 수 있는 물량은 벤처금융의 69만 5,920주 정도가 있는데 비율로 치면 그리 높지는 않습니다. 최대 주주 포함 특수관계인들은 보통 2년 6개월 보호예수를 약속했고요. 전환사채나 전환상환 우선주, 주식매수 선택권 이런 앞으로 유통가능 주식수가 늘어나게 되는 요인들이 없어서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유통가능 금액이 300억 원 초반대, 여기다가 의무 보유 확약이 조금 적용이 되면 200억 원대까지도 내려갈 수도 있을 것 같아서요. 이 부분이 좀 매력적으로 다가왔습니다. 다음 공모가 산정 내역 살펴볼게요. 비교 기업으로는 2차전지와 디스플레이 장비 업체들을 꼽았고요. 그 중에서도 2차전지 매출 비중이 30% 이상인 회사들을 추렸습니다. 여기다가 재무적 유사성도 적용을 해서 아래 보시는 종목들이 뽑혔는데 이 중에서 PER가 70배 이상인 이노메트리, CIS, 에이프로, 대보마그네틱은 제외를 했고요. 코윈테크와 브이원텍, 원이피엔이, NS가 최종적으로 선정이 됐습니다. 4개 기업의 평균 PER는 32.2배가 나왔는데 보시면 NS의 PER가 54.4배로 굉장히 높아요. 이 정도면 아웃라이어로 마찬가지로 제외했어야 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아무튼 지아이텍의 2021년 반기 순이익을 곱하기 2해서 연환산한 38억 원을 순이익으로 적용을 했고요. PER 32.2배를 곱해서 평가시가총액 1228억 원을 도출했습니다. 적용 주식수로 나눠서 주당 평가가액은 15,583원을 계산했고요. 여기다 할인율 26%에서 16.2%를 적용해서 공모가 밴드를 산출한 거예요.
보시면 할인율이 굉장히 낮죠. 2021년 코스닥 평균치보다도 훨씬 낮아요. 그래서 PER는 다소 높게 산출이 됐는데 할인율은 낮다? 아쉽죠? 아쉬워요. 공모가가 너무 고평가 아닌가 싶어서 우선 유사회사의 재무 현황을 비교해서 봤는데요. 매출액 규모는 지아이텍이 가장 작아요. 아주 가장 작기는 한데 순이익을 보면 또 NS보다 오히려 높기도 하고, 그래서 공모가 상단 기준으로 계산한 PER 27.15배가 고평가인가 아닌가를 판단하기가 조금 애매했어요. 근데 보시면요. 코윈테크와 NS의 PER가 좀 높고 브이원텍과 원익 P&E는 상대적으로 낮잖아요. 그래서 기업별 사업 내용과 매출 비중을 다시 찾아봤고요. PER가 높은 코윈테크와 NS는 2차전지 공정 자동화 시스템에 주력하고 있더라고요. 자동화 부문의 시장에서 조금 더 높은 점수를 주는 걸까요? 그렇다고 하면 지아이텍은 일반 장비주들과 비교하는 게 맞을 것 같고요. 그렇다면 공모가가 조금 높은 수준이 맞는 것 같기는 합니다. 그래도 지아이텍이 슬롯다이와 슬릿 노즐 국내 선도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고 또 수소 분야 진출까지도 노리고 있어서 저는 점수를 조금 더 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조금 복잡했죠? 자, 정리해보면 비교 기업들의 PER의 편차가 크다 보니까 적용 PER가 좀 높아진 경향이 있었고 할인율이 분명히 아쉬웠어요. 하지만 장비주들의 PER가 워낙에 천차만별이라서 지아이텍의 이 공모가 기준의 PER가 완전히 고평가다 아니다를 판단하기는 조금 어려웠고요. 제 개인적으로는 슬롯다이 업체의 첫 상장이기도 하고 국내 선도적인 지위를 차지하고 있다는 거, 그리고 수소용 슬롯다이 진출도 본격화되고 있다는 부분에 점수를 줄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서 봐주시고요. 가격에 대한 평가는요, 수요예측 결과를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 배정 물량과 청약 한도 체크하고 마무리할게요. 미래에셋증권의 총 배정 물량은 67만 5천 주고요. 균등은 그러면 2분의 1 해서 33만 7,500주가 되겠죠. 최근에 아스플로의 청약 건수가 50만 건을 넘었고 실리콘투는 24만 건 정도가 됐거든요. 그때 삼성증권하고 나눠서 진행을 했죠. 그래서 아무튼 잘하면 지아이텍의 균등은 추첨의 영역이 될 수도 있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네, 청약 한도 체크하시고요. 미래에셋은 온라인 청약 시에 모두 200% 등급에 해당을 합니다. 비대면 계좌에 한해서 청약 당일 개설 후 바로 청약 가능하시고요. 최소 청약 수량은 10주입니다. 65,500원만 있으면 균등만 참여가 가능하겠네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10월 4일이 대체 공휴일인지도 몰랐어요, 저는. <laughs> 직장인분들 훨씬 더 편안한 토요일 밤 되셨으면 좋겠네요.